<laughs> 안녕하세요 친구들, 내 이름 Galbi. 오늘은 선풍기의 회전력이 얼마나 강한지에 대해서 실험을 해보려고 일단 갈아보려고 <laughs> 준비를 해봤는데, 일단 첫 번째 빼빼로, 두 번째 미니 롤케이크 빵이야 빵, 세 번째 자두, 네 번째 바나나, <laughs> 다섯 번째 두부. 이렇게 선풍기 한번 갈아볼 거야. 그럼 시작! 다 뺐다. 이건 빼빼로 오리지널이고, 잘 안 보이지? 잘 안 보이는 당신을 위해 바꿨습니다. 모든 실험은 강풍으로 되고, 이거 막 날라오진 않겠지? 일단 첫 번째 빼빼로부터 갈아볼게. <laughs> 잠깐만, 나 다칠 거야. 우와! 에이, 뭐야. 그냥 부러지는데? 그냥 이렇게 부러지는데? 하나는 실종됐어. 그럼 두 번째 빵! <laughs> 그냥 미니 롤케이크라고 적혀있는 빵인데 이것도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후! <laughs> 아니. 응? <laughs> 아까 제대로 갈렸는데? <laughs> 빵은 대성공! 아유, 머리 봐. 세 번째 자두. 이 자두는 어떻게 갈아야 될지 모르겠는데? 패스! 네 번째 바나나. 자, <laughs> 바나나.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. 어이. <laughs> 다섯 번째 두부. 어이. <laughs> 두부. 이거 두부는 아이씨. 제가 한번 두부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아까운 두부. 멈춰! 난장판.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실험에서 보자고.